과연 어떤 무에타이 기술이 가장 강력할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직접 맞아서. 안녕하세요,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직접 맞아서 느낀 무에타이 기술. 과연 어떤 무에타이 기술이 가장 강력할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를 위해서 평소 저한테 많이 당했던 마스크 누나를 모셔볼 건데요. 참고로 마스크 누나는 무에타이 유단자입니다. 그냥 맞으면 위험하니까 안전장비를 차고 맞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좀 무섭네요. 공포심이 좀 드는데 평소에 좀 <laughs> 많이 쌓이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먼저 엘보. 개 아파. 미들킥입니다. 이거 계속 해야 돼요? <laughs> 자, 딥이에요, 딥. 아직 저 살아있고요. 니킥. 이제 마지막 하이킥이 남았는데 이거 맞으면 저 죽을 것 같아갖고 이건 내가 차면 안 돼요? 자, 하이킥 찹니다. 가보게 되죠? 아, 이런 느낌이구나. 개 아파. 아, 오늘 콘텐츠는 정말 무서운 콘텐츠였어요. 팔꿈치 같은 경우는 한 90점? 네, 진짜 아팠고요. 아직도 턱이 좀 아파요. 그 다음에 미들킥. 미들킥도 매우 아팠는데 한 85점? 딥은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진 않았어요. 딥은 한 70. 그냥 날아가는 게 좀 무서웠지 70점. 그리고 니킥. 아, 니킥이 이게 진짜 아픈데 한 97점? 그리고 마지막 하이킥. 이 하이킥은 제가 점수를 매길 수 없는데 몇 점일까요, 이거는? 최고 점수 아닌가? 상대가 완전히 쓰러졌잖아, 마스크 누나가.